한국농업경영인 논산시연합회 이희영 회장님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회장님.
예, 반갑습니다. 예.
예, 지금 이 단체가 어떤 목적으로 설립된 단체인가요?
예, 구성은 예, 논산시 십이 개 읍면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회원은 한 천삼백여 명이 또 이루어져 있습니다. 예, 각 지방에서도 예, 농업단체장들로 구성되어 있는 십이 개 단체 읍면 회-, 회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농업 경영인들이 그 농업의 발전을 위해서 선도적 역할을 하게 해서 모인 단체들인 것 같겠죠?
예, 예, 예.
예, 회장님으로서 많은 역할을 하고 계신데 오늘 여기서 이 수락산 계곡에서 단합대회가 열리고 있는데요. 이 행사의 목적이 의미는 무엇일까요?
예. 제삼십일 회 가족 등반대회를 갖게 되었습니다. 예, 가족 등반대회를 갖게 된 이유는 가족 화합 단체를 같이 단합된 모습을 보여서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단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, 이번 모임을 통해서 회원분들이 단합을 하고 또 논산시를 위해서 힘을 쓰는 농협 경영인들이 되도록 회장님이 큰 힘을 써주고 계신데, 어, 회장님으로서 이 여기 모이신 그 농협 경영인 그 회원분들에게 뭐 당부의 말씀이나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으신가요?
예. 예. 앞으로는 이 에프티에이 이런 수입 농산물로 예, 수입이 많이 되다 보니까 이 농촌이 더욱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
음.
지금부터 이 단체는 하나로 뭉쳐서, 어, 꼭 이루어질 수 있는 마음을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, 예, 그렇게 했었으면 우리 논산시 연합회, 예, 농협경영인이 한 목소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회장님, 이 대회를 위해서 많은 또 노고를 아끼지 않으시고 또 앞으로 이 농협 경영인들이 논산시 발전을 위해서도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회장님이 한번 힘을 아끼지 않고 회, 어, 회원들을 이끌어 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, 회장님.
예, 고맙습니다.
네.